오늘은 사무엘하 23장 거의 중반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편지로 말하면 추신이다라고 하는, 다 쓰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조금 이렇게 더 덧붙여서 우리가 뭔가를 기록할 때 추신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처럼 여겨지는 계속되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쭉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본문을 중심으로 돕는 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성취를 이룬 사람치고 자기 혼자 뭔가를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장수라 할지라도 그 부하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그 장수가 성공적으로 전투를 치를 수 없죠. 이순신 장군이 정말 위대하시고 또 우리 한국을 일본의 손에 넘어갈 뻔한 상황에서 건져주신 그런 훌륭한 분이지만, 보이지 않는 무명의 그 병사들의 죽음과 헌신이 없었다면 아마 우리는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이름 석자만 되면 알만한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시죠. 사실 저의 입장에서는 그런 분들 정말 닮고 싶고 또 부럽고 또 그분들의 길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그 성도들의 헌신 없이 그런 일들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다 어디에다 주목하냐면 그 이순신 장군 그분에게만 주목하고, 또 목사님들 그러면 훌륭한 목사님 그러면 그 목사님에게만 주목하는데, 사실은 사람들은 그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행한 분들과 똑같이 보이지 않게 헌신하며 수고한 그 수많은 사람들의 그 고통 또 헌신에도 하나님은 절대로 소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다윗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정말 성군이라고 여겨질 것처럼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그 후손으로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도 그가 혼자 그냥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보이지 않는 수많은 장수들의 또 사병들의 또 돕는 손길들의 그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다 기록을 하고 있고 그들이 무슨 일을 했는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로마서 강의할 때 로마서 16장에 보면 바울이 돕는 사람들의 손길을 하나씩 하나씩 다 기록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몇 주에 걸쳐서 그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떻게 그들이 바울을 도왔는지 그렇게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 사실 바울의 그 위대한 사역도 그 돕는 손길이 없었다고 한다면 불가능한 것처럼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치적도 결국 돕는 손길이 없었다고 한다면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위대한 성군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데는 돕는 손길들이 있었는데, 그 돕는 손길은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세 사람이 소개되고 있거든요. 그 사람은 아디노라고도 하고 이름이 두 가지예요. 요셉 바세벳이라고 하는 사람과 엘르아살 그리고 삼마라고 하는 세 사람이 있는데, 아디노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용맹스러운 사람이었냐면 단번에 800명의 적과 상대해가지고 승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엘르아살 같은 경우는요, 사실 블레셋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만약 전투를 하려고 하면 군인들이 다 이렇게 두려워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엘르아살은 싸움을 돋우는 일을 했다. 이 싸움을 돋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들 주저주저하고 있을 때 전진 앞으로 하면서 먼저 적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어떤 용맹스러움을 보여준 거죠. 바로 엘르아살이 그런 사람이었고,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과 싸웠다. 이 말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인내를 가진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사람으로 나오는 사람이 이제 11절에 나오는 삼마라고 하는 사람인데, 녹두나무가 가득한 밭에서 절대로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다른 사람들은 도망을 갔지만 그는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막아서 승리하는 그런 업적을 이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소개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앞에 이 세 명은 어떻게 말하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뭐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삼위일체와 같은 정말 가장 그 중요한 세 명의 장수들이었고요. 근데 나머지는 30명의 그 장수들이 소개되는데, 그 가운데 세 명이 어떤 일을 했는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세 명은 다윗이 역시 블레셋과의 전투를 하고 있을 때 이 다윗의 군대는 다윗의 고향이었던 아둘람 굴 근처에 매복하고 있었고요. 블레셋은 베들레헴 쪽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리는 한 14km 정도, 15km 정도 되니까 뭐 한 10마일 정도 되는 거리예요. 근데 블레셋이 베들레헴 쪽에 이렇게 진을 치고 있었는데, 다윗이 있었던 그 아둘람 굴의 문제점은 뭐냐면 물이 좋지를 않았습니다. 다윗은 원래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 쪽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쪽에서 물을 먹고 자라서 아마 이 베들레헴에 대한 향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아둘람 굴이 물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다윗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먹고 자랐던 신선한 물을 먹고 싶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부하들과 나눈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그 세 명의 부하들이 블레셋이 진을 치고 있는 그 베들레헴에 목숨을 걸고 들어갑니다.
들어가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다윗을 위해서 그 신선한 베들레헴의 물을 가져다가 이 다윗에게 갖다 주는데, 아예 그 물을 받아 들고 나니까 다윗이 너무너무 가슴이 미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물이 아니라 세 명의 장수들의 목숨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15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렇게, 16절에 보면 다윗이 그 물을 마시기를 기뻐하지 않고 여호와께 부어드려요. 참 다윗도 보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 걸 알 수 있죠. 얼마나 그들의 사랑에 또 헌신에 감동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이제 소개되는 사람이 18절에는 아비새, 요압의 그 동생이었던 아비새가 소개되는데, 이 사람은 우두머리로 또 그 세 명 가운데 가장, 아마 이제 그 세 명 가운데 아비새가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300명을 죽인 그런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브나야가 소개되고, 그 다음에 또 그 이후에 이제 사람들의 수십 명의 사람들이 이름이 하나씩 하나씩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치적들 또 이런 다윗을 위한 헌신들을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됐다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윗, 그리고 또 솔로몬, 또 요셉 이런 중요한 인물들만 기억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이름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으신 거죠. 그래서 후세대까지 이런 정말 무명의 이런 헌신자들, 또 다윗을 위해 희생했던 사람들까지 주님은 기억하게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대장이 아니어도 꼭 내 이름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유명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수고와 헌신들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할 때 결코 나 혼자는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과 함께 해야 되는 거죠. 돕는 손길이 필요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이 교회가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 몸이 서로 다 합력을 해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가 서로 마음을 합치고 서로 돕고 또 서로를 위해서 헌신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돕고 헌신하려다 보면 꼭 이렇게 사단의 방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사람들은 다 뭔가 일을 할 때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내가 남들보다 더 인정받고 싶고 더 큰 일을 하고 싶고 또 중요한 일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그 피아노의 그 건반이, 피아노의 그 소리가 아름다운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물론 이렇게 피아노를 치게 되면 제일 앞자리에 그 앉으면요, 이게 우리 몸 안에 들어오는 이 포지션, 여기가 제일 많은 소리를 치게 되죠. 중요한 건반들이죠. 그러나 피아노는 뭐 보통 88건반이 있는데 그 88건반 가운데 제일 끝에 있는 건반 있잖아요. 그런 건반은 뭐 거의 평생 한 번도 안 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치면 똥 이 소리밖에 안 나가고 또 저 위 소리는 치면 띡 이 소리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든 건반이 하나의 포지션을 가지고 존재해야만 피아노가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고요. 또 우리같이 저같이 저는 피아노를 가끔씩 치는데 초짜들은 뭐 여기서 몇 개 뚱땅거리지만 고수들은 진짜 저 바닥부터 끝까지 쳐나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 울리는 사람들이 볼 때는 주목하지 않는 소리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너무 소중한 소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위한 헌신들, 어떤 때는 주님이 우리를 중요하게 사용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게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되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님이 나를 별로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 것처럼 여겨진다 할지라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주의 일에 헌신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 일이 작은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젊든지 나이가 들었든지 그것은 가치 있고 귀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하루하루 삶들을 기쁨의 제물로 드리고 또 다른 사람과 같이 합력해서 주의 일들을 이뤄간다고 한다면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그 목회학 박사 과정 공부할 때 삼위일체를 한 학기 동안 공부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신학교 가면 삼위일체를 잠깐 공부하고 지나가는데, 이번에 그 몇 년 전이죠. 그 박사과정 중에서 삼위일체를 공부하면서 교수님에게 좀 특이한 내용을 배웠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연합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한 분으로만 이해하지만 사실 그 한 분 하나님은 연합체로 존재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성부, 성자, 성령님의 연합에 대해서 좀 깊이 묵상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 아버지 하나님도 혼자 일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능력이 부족해서 그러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계시면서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주로 계획하시고 또 그것을 섭리하신다고 한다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는 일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아들께서 이루어놓으신 그 놀라운 구원을 우리의 마음속에 apply하는, 적용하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믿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는 삼위일체의 사역이 협력하여 연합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놀랍죠? 그걸 묵상하는데 결혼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결혼제도라는 것도 허락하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신 이유가 뭐 혼자 살면 편한데 이렇게 얘기하는 젊은이들이 요즘 많지만 저는 그래도 이 가정제도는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가장 이상적인 체제라고 믿는 이유가 우리 인간은 혼자서는 약해요. 그래서 부부가 연합하고 아이들까지 주셔가지고 가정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인간이 연합하면서 서로를 배려하며 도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자들을 뽑았잖아요. 우리는 제자들이 그저 예수님에게 훈련만 받기 위해서 그렇게 뽑아진 존재들로 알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조금 정확하게 말하면 제자들의 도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땅에 홀로 계셔도 아무것도 불편하지 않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마음의 위안을 누리시기도 하시고 그들과 마음을 나누기도 하셨고 그들 가운데 있는 즐거움과 평안을 쉐어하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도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은 단 3년만 이 땅 가운데서 사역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제자들은 계속해서 제자들을 만들어 나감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온 땅과 열방 가운데 퍼뜨리는 일을 그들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이 하셨다라고 단순하게 말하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제자들의 목숨을 건 순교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도와주신 것이죠. 도와드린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해야 될 중요한 사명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을 도와드리는 일을 해야 돼요. 도와드린다는 표현이 조금 이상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돕는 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뭐가 아쉬워가지고 야, 나는 좀 부족하니까 손길이 모자라니까 나를 도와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결국 우리가 주님의 일을 돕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도움을 받고 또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에 동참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일에 돕는 자로 부름받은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기쁨으로 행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또 우리 교회에 뭐 저도 있고 또 사역자들도 있고 교사들도 있고 여러 포지션에 있는 분들이 많은데 리더하는 분들을 우리가 서로 도울 수 있다고 한다면 돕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함으로 마음을 합쳐서 주의 역사를 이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최근에 그 목회자, 목사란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 목사님들이 많이 이렇게 목사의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목사의 정체성, 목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다양한 정의들을 내리고 있는데, 요즘 가장 이렇게 핫한, 그리고 모든 목사님들이 동의하는 목사는 뭐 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한 가지 토픽이 떠오르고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목사는 뭐 옛날에는 뭐 제사장적인 일들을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뭐 교회를 이끌어가는 CEO 같은 사람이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정의가 있었는데, 요즘에 가장 중요한 목사의 정의, 또 성경적이라고 하는 정의는 뭐냐면요, 목사들은 성도들을 돕는 사람이다. 어떠세요? 성도들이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목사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목사고, 그리고 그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바로 목사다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저는 참 성경적인 definition인 것 같아요. 정의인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이 다 돕는다, 돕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오늘 도와야 될 사람들 누구인가, 또 하나님을 돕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내가 돕는다고 했을 때 어떤 영역에서 내가 주님의 사역에 내 삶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한번 기도해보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주의 일을 아름답게 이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좀 길게 저희가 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의 그 놀라운 성공이 그저 자신 혼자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었어요. 정말 목숨을 걸고 물 먹고 싶다고 하는데 그 블레셋의 적진 깊숙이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물을 떠다주는 세 명의 용사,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다윗을 위해서 바치려고 했던 그 무명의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있었고, 그가 이스라엘 왕국을 건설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도움받는 자로, 돕는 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저의 삶을 주님을 돕는 일에 사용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돕는 일에 사용해 주십시오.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